위 건강 지키는 식습관. 요즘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종종 식사를 소홀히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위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가장 먼저 늦은 밤 식사는 피해야 해요. 위에서 소화하는 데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밤늦게 무겁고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과식은 자제해야 해요. 단기적으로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은 기분이 좋지만 장기적으로 과도한 칼로리 섭취는 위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식사 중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도 중요해요. 스트레스는 위를 자극하고 소화 과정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식사할 때는 긍정적인 분위기를 유지하려 노력해 봐야 해요. 또한 적절한 양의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. 물은 소화를 돕고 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식사 후 걷는 것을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. 산책하는 것은 소화를 촉진시켜 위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요약하자면 늦은 밤 식사 피하기, 과식 자제하기, 스트레스 피하기, 충분한 물 섭취, 식후 산책 습관화하기가 있습니다. 이러한 습관을 가짐으로써 우리는 더 건강한 위를 유지하고 일상에서 느끼는 불쾌한 증상을 최소화할 수 있을 거예요. 위 건강은 우리 전체 건강에 매우 중요하니 조금씩 실천해보면서 지켜나가 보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